긴 통나무를 15도막으로 자르려고 합니다. 한 번 자르는데 8분이 걸리고 한 번 자르고 나면 3분씩 쉰다고 합니다. 오전 9시에 통나무를 자르기 시작했다면 통나무 자르기가 끝나는 시각은 오전 몇 시 몇 분입니까? 라고 했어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규칙을 잘 따져줘야 되는데 헷갈리는 부분 잡아야 됩니다. 보세요. 긴 통나무 처음에 몇 도막으로 생각하나요? 시작하나요? 처음부터 한 도막이 있습니다. 전체, 그죠? 그러면 처음에는 전체 한 도막이에요. 한 도막은 우리가 자르기도 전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자른 횟수는 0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도막수하고 관련된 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자, 만약에 처음부터 이제 한 도막일 때 자른 횟수는 0입니다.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 걸린 시간을 구해서 처음에 오전 9시부터 시작했으니까 걸린 시간만큼 더해주면요. 끝나는 시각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두 도막을 만들려고 해요. 그럼 이건 몇 번 잘랐어요? 그래요. 한 번 잘랐죠? 그러니까 걸린 시간은 몇 번? 몇 분? 8분이 걸립니다. 8분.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쉬는 시간 3분이 있으니까 더하기 3을 해야 되겠죠. 두 번째 자르기 전에. 자, 그러면 두 번 자르면 도막수는 3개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여기에서는 바로 8분에다가 또 3분 쉰 만큼 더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10도막으로 자르려고 한다면 몇 번 자른 거냐면 14번 자른 겁니다. 그럼 이때는 쉬는 시간이 없죠. 그냥 자, 8분 동안 잘라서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선 8분이 걸린 겁니다. 맞아요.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자를 때부터 이렇게 자, 중간에 13번 잘라서 14도막을 만들 때까지는 죄다 8분에다가 3분씩 쉬었어요. 그러니까 11분이 걸리는 거예요. 다시 자르기 전까지. 그럼 몇 번? 11분씩 13번이 걸렸고 마지막은 쉬는 시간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그냥 8을 더해줘야 된다. 그럼 걸린 시간은 11 곱하기 13이니까요. 33에다가 11, 143이죠? 143분에다가 8을 더하면 얼마? 151분이 걸리는 거죠. 그럼 얘는 이제 시간의 단위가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몇 시간 몇 분으로 바꿔주려면은 120분에다가 31분은 더한 거니까 이는 2시간 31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보세요. 오전 9시에 시작을 해서 2시간 31분을 더하면 끝낸 시각은 오전 11시 31분에 끝냈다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죠?